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 사회를 맡은 저는 경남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 지역사회 혁신센터장 정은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저희 가족들이 많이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네, 어, 생활 속 다양한 현장을 실험실로 삼아 공공과 민간, 전문가와 시민, 주민과 대학, 공공기관, 기업 등이 삶의 문제를 협업하여 혁신적으로 풀어가는 사회혁신 방법론, 리빙랩을 함께 공부하고 실천 방안을 논의하는 오늘 이 자리에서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과 제이십 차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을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과 유튜브 시청자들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본 행사는 일 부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과 이 부 제이십 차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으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전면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바쁘신 중에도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 및 제이십 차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 행사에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요. 호명되시는 분은 간단하게 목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상남도 김경수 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대학교 박재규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김남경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한국전기연구원 최규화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창원대학교 이재현 산학연구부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사회혁신과 네트워크 정보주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인제대학교 전민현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대학교 정우권 연구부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료연구소 이정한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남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 백운길 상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창원산업진흥원 백정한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사회연대경제 사회적 협동조합 정철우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경남공익재단 유현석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성지은 피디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과학기술정책연구원 송희진 연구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어, 앞뒤 좌우를 잠깐 살펴보시겠습니까? 예, 오늘 유난히 아름답고 멋지게 빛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아마 발견하게 되실 텐데요. 서로를 향한 환영의 눈빛과 목례와 큰 박수로 우리 모두를 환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이 자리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김경수 경상남도지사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세코에서 이런 행사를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아마 처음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어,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또 이 오늘 행사 마치고 아무 일이 없어야 될 텐데 하는 <laughs> 걱정도 되고, 어쨌든 여러분들 방역수칙 잘 지켜주시고 코로나를 슬기롭게 함께 이겨나갈 수 있, 있는 그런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사 많이 치렀지만 사회자가 자기 소개하는데 이렇게 열렬하게 환호하는 행사는 처음 <laughs> 봤습니다. <laughs> 우리 정은희 교수님 또 맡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 가지 역할을 해주신 데 대해서 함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이 행사가 이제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과 포럼인데요. 리빙랩이라는 게 요즘 이제 어, 이런저런 행사나 모임들에 영어를 많이 써가지고 리빙랩 그러면 이게 뭔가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 경우들이 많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저조차도 조금 익숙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뭐 생활 실험실, 사회혁신을 위한 생활 실험실 뭐 이런 의미 아닌가 싶기는 한데, 어쨌든 이런 우리 사회 혁신을 위한 다양한 노력, 다양한 실험들이 그 어, 경남을 새롭게 바꾸는데 여러 가지 변화들을 만들어 온 것 같습니다. 오늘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 준비해 주신 우리 사회혁신 추진단의 윤난실 단장님을 포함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포럼에 한승동 교수님께서 좌장을 맡아주시고 송희진 또 발제해 주시는 우리 그 발제자를 포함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어, 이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결국은 여러 분야가 하나로 연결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리빙랩 네트워크도 우리 사회혁신을 위한 여러 가지 실험을 위, 실험 과정에서 함께 해야 될 각 분야가 다 참여를 했습니다. 어, 특히 우리 대학에서도 다 참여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바쁘실 텐데도 총장님들께서 직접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경남대 박재규 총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김남경 과기대 총장님과 인제대 전민현 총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총장님을 대신해서 우리 정우건 부총장님 지난번 어, 총장 취임식 때 어, 혁혁한 공을 <laughs> 세우셨는데 오늘 또 여기까지 와주셔서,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연구기관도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그 최규하 전기, 전기연구원 연구원장님과 이정환 재료연구, 지금 현재는 소장님이시긴 한데 곧 원장 재료연구원이 그 원으로 격상하게 되면은 원장이 되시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 이정환 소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 외 공기업과 공공기관 그리고 시민사회에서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리 일 잘 이끌어 나가주고 계시는 정보주 이사장님에 대한 인사로 대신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 저는 행정 경남도정 해나가면서 늘 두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 뭐 우문현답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고 늘 얘기를 하는데, 지금 리빙랩 네트워크의 대표적인 현장에서 답을 찾는 과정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가 결국은 현장의 문제는 그 현장에 있는 시민들이 문제 해결의 방법을 제일 잘하는 분들입니다. 시민들이 결국 문제 해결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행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빙랩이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은 가장 확실한 문제 해결의 모범 교과서 같은 그런 활동들을 해주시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이 우리 경남의 혁신을 이끌어 나가는, 그리고 우리 경남이 제가 이제 구호로 얘기, 얘기하긴 했지만 함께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경남이라고 하는 그런 경남 도정 슬로건에도 가장 어, 일치하는 활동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최근 들어서 이제 요 며칠 사이에 어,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균형 발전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균형 발전도 그동안에는 시도 차원에서 어, 수도권과 경쟁하던 그런 균형 발전에서 권역별 균형 발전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우리 부울경은 동남권 메가시티를 포함해서 권역 단위의 균형 발전이 필요하다고 하고 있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한국판 뉴딜이 이런 권역별 균형 발전과 연계된 균형 발전 뉴딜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정부는 그렇게 대통령님께서 방향, 방향을 잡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정부가 그렇게 하더라도 지역이 실제로 균형 발전의 주체가 되려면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벌이고 있는 이런 활동들이 더욱더 좀 활발하게, 그리고 행정과 이제는 시민사회 그리고 각 분야의 대학과 연구기관, 공공기관들이 이제는 과거보다 훨씬 많은 일들을 그리고 많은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나가야 이런 정부의 균형 발전이 제대로 방향을 잡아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방향을 만들어 나가는데 저희 경남도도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오늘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포럼 준비해 주시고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은 어, 경상남도와 그리고 경남대학교, 경남과학기술대학교, 경, 그리고 인제대학교, 창원대학교 어, 가 함께 어, 저희가 준비위원회를 만들고요. 그리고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 경남이 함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 전문사회자가 아닙니다. 굉장히 떨리고 있는데요. 예쁘게 봐주실 거죠? 네, 함께 계시는 <laughs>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의 주인공이 되는 그런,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 및 제이십 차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을 축하하며 참여기관의 대표들께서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는데요. 함께 확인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산, 창원, 통영, 진해가 세계적인 리빙랩 모델이 되어주십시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을 축하합니다. 첨단 과학기술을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 활용함으로써 경남의 사회적 가치 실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을 우리 모두 함께 축하합니다. 리빙랩은 지역사회와 대학이 협력하여 지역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을 계기로 지역사회에 대한 지역대학들의 기여와 협력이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도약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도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대학 총장 박재규입니다. 경남의 지역사회 혁신을 선도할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과 제이십 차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 개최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식 및 제이십 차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에 참석하신 여러분께 반가움과 감사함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을 계기로 경남 지역사회에서 활동하는 다양한 사회혁신 주체 간의 이 협업이 더욱 활성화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사회혁신의 필요성, 중요성을 스스로 깨달아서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 중요한 역할인 소통과 참여의 장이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바로 그 길에 국가 거점 국립대학인 우리 경상대학교가 링크플러스 사업단을 중심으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제대학교 전민현 총장입니다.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인제대학교도 경남 지역 발전에 기여할 사회혁신 네트워킹 활동에 적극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리빙랩네트워크 발족과 제이십 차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재료연구소 소장 이정환입니다. 이번에 시작하는 경남리빙랩 네트워크를 통해 사회적 가치가 구석구석 스며드는 경상남도가 실현되길 바라며 저희 재료연구소도 최선을 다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창원산업진흥원 원장 백정환입니다. 먼저 경남리빙랩 네트워크 결성을 축하드리며 도민과 전문가, 공공과 기업이 협업하여 도민이 좀 더 나은 공간에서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전기연구원 원장 최규하입니다. 오늘 힘찬 첫걸음을 내딛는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역사회의 혁신 아이디어 뱅크로서의 역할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저희 한국전기연구원에서도 열심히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또 그러한 성과가 리빙랩 네트워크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 변창우입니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남도가 새로운 혁신을 선도하는 지역으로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그리고 지역산업이 경쟁력 있게 만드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엘에이치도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의 일원으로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말씀 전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일부 행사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의미 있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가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의 참여 주체로 사회 모든 구성원들과 소통하고 협업하여 사회혁신을 주도하고 사회적 가치 창출 및 실현에 앞장서겠다는 우리 모두의 다짐 시간입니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참여기관이 함께하는 발족 선언문을 이십일 개 참여기관을 대표하여 경남 사회혁신가 네트워크 정보주 이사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이사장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 선언문. 전 세계적인 불평등의 심화와 기후위기, 그리고 자원 남용과 재난의 일상화는 지역 간 격차의 심화, 인구 감소와 경제 축소 등 후기 산업사회 문제들과 결합하여 우리 모두의 지속 가능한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개별적이고 단기적인 정책 처방과 중앙 집중화된 관리 시스템보다는 심화된 로컬 거버넌스와 고도화된 분권화를 통해 관료와 시민이, 생산자와 사용자가 연구실과 현장의 경계를 허물어 지역사회 혁신을 함께 도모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발전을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일상생활이 실험실이라는 뜻의 리빙랩은 다양한 배경과 이질적 관심을 지닌 사람들이 공통의 사회 문제를 함께 진단하고 해결책을 마련하는 열린 공간입니다. 서비스와 생산물을 공동 창조하고 실제 생활 환경에 적용하며 사용자와 다중 당사자가 참여하는 다양한 방법이 시도됩니다.
우리는 리빙랩을 통해 우리 사회가 직면한 생명, 에너지, 환경, 주거, 건강, 성평등, 고용, 고령화 등의 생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체계적이고 실천적인 방안을 도출해 나가자, 나가고자 합니다. 성공적인 리빙랩을 위해서는 민간과 공공을 포함한 다양한 사회 주체들이 참여하고 긴밀한 협력 체계가 구축되어야 합니다. 이에 경상남도와 관내 오 개 대학, 알앤디 기관, 공공기관, 중간지원 조직과 시민들이 함께 모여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를 발족합니다. 민관학연이 함께하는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을 시작으로 정례 포럼 개최, 공동 프로젝트 추진, 워크숍 및 교육, 전문가 협의체 운영, 리빙랩 전문 인력 양성교육 프로그램 운영 등의 주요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하고자 합니다. 경상남도의 지속가능한 사회혁신과 리빙랩 활성화를 위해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가 앞장서 나갈 것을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기인 일동.
네, 정보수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어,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에 참여해 주신 기관장님들께서는 테이블 위에 있는 발족 선언문을 가지고 무대 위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의 성공적인 발족과 또 운영을 위해 이십일 개 기관이 함께 협력하고 서로, 어, 공동의 고-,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이 자리를 갖게 되었고 함께, 어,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앉아, 아, 앞에 계신 우리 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을 좀 구령에 맞춰 하겠는데요. 네, 네, 잠깐, 예, 잠깐만요. 네, 그래서 제가, 어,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하면 여러분들 모두가 좋다 하시면서 찍으시겠는데요. 먼저 두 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은, 어, 마스크를 쓰신 채로 <laughs> 죄송합니다만, 예, 어, 살-, 촬영을 하고요. 두 번째는 마스크를 잠깐 벗으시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으면 청중 여러분의 도움이 부탁합니다. 어, 필요합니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좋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 마스크를 벗어 주십시오. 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앞에 계신 분들과 모두 함께 좋다라고 외치시면 됩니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좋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신 대표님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시간은 참여하신 모든 분들과 함께하는 자, 간단한 퍼포먼스를 진행 준비했습니다. 전문성과 시민성이 만나 사회 문제를 혁신적으로 풀어가는 리빙랩. 여러분들은 리빙랩으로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테이블 위에 준비되어 있으신 희망 메시지 칸에 여러분의 바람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미리 좀 준비했는데요. 나는 리빙랩으로 성장을 꿈꾼다 라고 작성했습니다. 어, 어떤 제가 아는 교수님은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나는 리빙랩으로 잘 논다. 잘 놀고 싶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리빙랩을 통해서 무엇을 희망하십니까? 간단하게 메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 윤 단장님 벌써 하셨어요. 예, 음악에 맞춰 춤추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준비가 다 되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앞쪽에 계신 우리 한 반 정도 중 계신 분들은 자기 목 근처에 이렇게 뭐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중반부 이하에 계신 분들은 머리 위로 만세 하시면 어, 예, 어, 너무 좋네요. 한번 연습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아, 똑같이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하면 좋다 하시면서 올리시면 됩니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좋다. 네. 우! 네. 자, 그리고 죄송합니다만 뒤를 향해서 카메라 유튜브로 함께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잠깐만 도우셔서 저 카메라를 향해서 한 번 더. 자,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좋다. 네. 어, 네. 지금 너무 그림 예쁘다고 한 번 더 요청이 들어왔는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좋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앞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앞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 예, 어, 여전히 섭섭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앞을 한번 보시고요. 역사의 길이 남을 것 같아요. 예, 요청이 좀 들어왔는데요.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좋다. 유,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오늘을 계기로 여기 계신 모두가 경남 리빙랩의 참여자이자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작성하신 종이는 이후 쉬는 시간에 현수막에 왼쪽 여러분, 오른쪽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현수막 아래쪽에 멋지게 붙여주시면 길이 길이 저희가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것으로 일부 경남 리빙랩 네트워크 발족식을 마치고 잠시 십 분간 휴식과 환기의 시간을 가진 후 이 부 순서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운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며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